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데살로니가 교회는 극심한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인내와 믿음으로 승리하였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마음속으로 자신들이 받고 있는 환난의 이유에 대해 틀림없이 의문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다. 교회를 핍박해온 자들은 번성하는데 만든 자들은 왜 고난을 겪어야 하나? 바울은 이에 대해 하나님의 공의를 지적하면서 그분이 최후의 심판을 하실 때 상황이 정반대로 바뀔 것이라고 한다. 핍박하는 자에게는 환난으로 환난받는 그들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신 다른 하나님의 공의의 적용은 보복법 이상의 의미를 지닌 하나님의 경륜에 기인한 것이며 공정한 판결이다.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형벌이 따르고 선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상이 따르는 것이 곧 하나님의 공의이다. 그리고 환난받는 자들에게 약속된 안식은 원래 극심한 갈등으로부터의 휴식이란 개념을 지니고 있다. 즉 이것은 온 인격의 휴식을 의미한다. 바울은 우리와 함께 라고 표현함으로써 그 자신과 디모데와 실라 역시도 데살로니가 교인이 겪고 있는 환난과 동일한 박해를 받고 있음을 시사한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핍박을 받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받게 하려 함이며 그 나라를 위하여 그들이 고난을 받는다고 말씀했다. 성도가 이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된 것으로 오히려 기뻐해야 할 일이다. 그리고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은 장차 일할 심판에 대한 징표요. 박해자에겐 멸망의 표시가 된다. 곧 성도들에겐 구원의 증거가 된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겐 주어지는 고통과 고난은 믿음을 연단시키기 위한 과정이며 그 믿음의 연단은 영혼의 구원으로 이루어진다. 따라서 성도들은 현재의 고통을 오히려 기뻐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인내해야 한다. 성도가 당하는 고난은 헛된 것이 아니고 하늘의 상급을 예비하는 축복의 과정인 것이다. 바울은 성도들이 고난 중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공의로운 심판이 있기 때문임을 밝힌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타나실 때에 주님은 당신을 완전히 드러내시릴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숨김없이 들추어 내시기 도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눈에 가리워지고 숨겨졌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계시 곧 재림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시고 이 세상의 선악을 심판하는 심판주로 오실 때에 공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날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치 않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쫓겨나 형벌을 받을 것이다. 그들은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을 것이다.